안녕하세요. 반려동물의 이해 과목을 함께 공부하게 되는 함희진 교수입니다. 이 시간에는 반려동물 이해 과목에 대해서 중간고사 이전까지의 내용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반려동물의 이해는 특별히 이제 이 반려동물이라는 용어의 이해, 그것이 중요한데요. 중간고사 전까지의 내용 가운데 이제 그 구체적인 내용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째는 반려동물 분류와 품종에 대해서 공부하게 됩니다. 반려동물은 여러 가지 반려견이나 반려묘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동물들이 있지만은 특별히 반려견 중심으로, 반려묘 중심으로 공부하게 될 것입니다. 반려견은 여러 가지 개의 종류나 고양이의 종류가 있는데 그런 종류 가운데서도 특별히 사냥을 위한 동물이 있고요. 또 맹인 안내견 같은 이런 인간에게 유익하게 하는 이런 동물들이 있고요. 또 마약 탐지견이나 재구조견 같은 이러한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는 동물들이 있습니다. 또 동물 매개 치료하는 이런 동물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작은 동물들도 있고 큰 동물들도 있고 또 각자 반려동물과 함께 살아가게 될 사람들이 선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이런 품종들이 있는 것입니다. 털이 많은 동물들도 있고 털이 적은 동물들도 있고 또 이 귀가 이렇게 세워져 있는 동물들도 있고 귀가 내려가 있는 동물들도 있고 또 이 무게가 큰, 이 사이즈가 큰 동물들도 있고 적은 동물들도 있어서 여러 가지 특징들이 있습니다. 각자 이름에도 이제 고유한 특징들이 있어가지고 말티즈 같은 경우에는 어떤 지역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삽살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삽살개 이래가지고 귀신을 내어쫓는 개다 이런 의미거든요. 그래서 개 이름 가운데도 여러 가지 의미가 있고 그 개 이름 가운데 지역명이 있고 개 이름 가운데 또 스피치 같은 개가 있잖아요. 그런 개는 또 이제 그 모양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반려동물의 분류와 반려동물 품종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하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주는 반려동물의 생리 및 특성을 배우게 되는데요. 반려동물 고유의 어떤 온도라든지 체온이라든지 반려동물의 어떤 혈압이라든지 또 맥박이라든지 또 반려동물의 어떤 이제 고유한 어떤 임신기간이라든지 반려동물에 관련된 이러한 사람과는 다른 이러한 생리들에 대해서 배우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은 36도에서 37도 정도가 정상 체온이지만은 사람들 경우에는 38.5도 정도 되면 아주 고열이 나고 큰일 납니다. 그렇지만 개의 경우에는 38도나 38.5도 정도면 정상 체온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이제 것에 대한 이해가 필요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고양이도 또 이제 체온이라든지 맥박이라든지 이렇게 다르고요. 또 모든 동물들이 다릅니다. 조류도 체온이나 이런 것이 다르고 또 파충류도 다르고 이렇게 되는데요. 특별히 포유동물이 대부분인 반려동물의 어떤 생리들에 대해서 공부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주는 반려동물의 행동을 배우게 되는데, 반려동물의 행동 치료, 반려동물의 행동 이해, 이 내용은 최근에 가장 이슈화되는 이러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반려동물 행동 치료사 같은 새로운 직업이 생길 정도로 반려동물의 이상 행동이나 반려동물의 이상 섭식 모습 이런 것들이 이제는 일상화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반려동물의 이상 행동은 반려동물과 함께 사는 그 주인이 어떻게 반려동물을 대우하고 어떻게 대접하고 어떻게 키웠는지가 적나라하게 나타나기 때문에 반려동물 행동 치료사들은 반려동물과 또 그 주인과 함께 이렇게 행동하는 모습이나 살아가는 모습을 통해서 서로 치유해주고 처방을 내리는 것입니다. 또 반려동물 영양과 먹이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하게 되는데요. 반려동물의 영양은 사람의 영양과 다릅니다. 사람에게 필요한 것이 동물에게도 똑같이 필요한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사람이 먹는 음식을 동물에게 계속 공급해 줄 때 문제가 생기고 피부병이 생기며 여러 가지 영양적인 부족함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반려동물은 반려동물에게 전문적인 이런 사료를 먹이는 것이 합당합니다. 그래서 피부병이 많이 생길 때는 반려동물 사료만 먹이고 이렇게 이제 간식 같은 걸 주지 않는 것, 이것이 좋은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 개는 이제 개의 경우에는, 반려견의 경우에는 일상적으로 풀을 잘 먹지 않습니다. 그래서 심지어 개가 풀 뜯어 먹는 소리 한다고 이런 이제 농담이 있는 것처럼 개는 특별한 경우에만 풀을 먹기 때문에 이런 것에 대한 이해가 필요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반려동물의 위생을 배우게 됩니다.
최근에 감염병으로 인해서 위생 문제가 굉장히 중요한 이슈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특별히 반려동물의 위생은 대부분의 질병들이, 사람의 질병들이 동물에게서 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반려동물과 해당 반려동물과 사람 간의 어떤 공통적인 그런 인수 공통적인 질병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반려동물의 위생, 특별히 치아를 닦는다든지 이빨을 닦는다든지 또 목욕을 시킨다든지 또는 손톱을 깎아준다든지 귀 청소를 해준다든지 이런 이제 그 동물에 대한, 반려동물에 대한 위생 문제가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반려동물의 질병을 배우게 됩니다. 반려동물 질병, 특별히 이제 광견병이라고 하는 이런 질병, 또 개홍역이나 이런 질병들이, 또 개회충 같은 이런 질병들이, 또 고양이도 마찬가지입니다. 고양이도 범백혈구 감소증 같은 게 있거든요. 그런 것들이 사람하고 관련된 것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 반려동물의 질병에 대한 이해가 반드시 필요하고, 반려동물이 아플 때 동물병원에 가야 되지만은 기본적인 이제 상식적인 내용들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반려동물의 질병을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반려동물 연령별 사양을 배우게 되는데요. 반려동물이 어렸을 때, 조그만 할 때 유아기에, 또 이제 그 사람으로 따지면 어린이기가 있고 청년기가 있고 그 다음에 장년기가 있고 노인기가 있잖아요. 이런 것처럼 반려동물도 마찬가지입니다. 반려동물은 보통 개나 고양이나 수명이 한 17년 정도 되거든요. 그런데 17년 정도 된다고 하면 사람은 보통 70세, 80세 정도가 수명이기 때문에 사람과 반려동물을 비유해서 지금 우리 반려견이 10살인데 사람을 따지면 몇 살 정도 될까? 이런 것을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반려동물 연령별 사양을 배우게 됩니다. 반려동물도 노인이 되면 이제 행동이 느리게 되고, 또 반려동물도 나이가 많아지면 당뇨병도 생기고 고혈압도 생깁니다. 그래서 스트레스도 받거든요, 반려동물도. 이렇게 해서 반려동물 연령별 이러한 특징과 사양에 대해서 공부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반려동물 연령별 사료가 다 별도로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유아기 때 반려동물 사료가 별도로 있고, 또 이제 자라서 반려동물 청년기에 이제 먹는 사료가 별도로 있습니다. 이렇게 하기 때문에 반려동물 연령별 사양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8주가 되면 중간고사를 보고 중간평가를 실시하게 됩니다.
자, 반려동물의 이해 과목 이제 중간고사 이전까지의 내용을 정리해 드렸는데요. 반려동물 분류와 품종에 대해서 우리가 이해하게 되면 반려동물을 보면 아, 저게 어떤 동물인지 어떤 종류의 동물인지를 이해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반려동물의 기본적인 체온이나 혈압이나 맥박이나 이러한 모습을 우리가 알게 될 것이고요. 또 반려동물의 기본적인 이제 이빨 숫자라든지 이런 해부학적인 것도 공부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반려동물의 이상 행동, 이렇게 이제 반려동물을 오랫동안 주인이 격리해 가지고 했을 때 이제 분리불안 같은 게 나타나거든요. 이런 것에 대한 이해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반려동물의 영양과 먹이, 또 반려동물의 연령별 사양, 이런 것에 대해서 정리가 될 것이고요. 그리고 반려동물의 위생과 반려동물의 질병은 사람의 건강과 사람의 위생과 사람의 질병과 깊은 관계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반려동물을 키우는 사람이건 반려동물을 키우지 않는 사람이건 상관없이 반려동물 문화는 최근에 급성장하고 있고 반려동물의 시장은 넓어지고 있기 때문에 내가 키우지 않는다고 해도 주변에 반려동물이 많으니까 이러한 것에 대한 반려동물에 관한 이해가 필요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중간고사 이전까지의 내용을 정리해드렸습니다. 반려동물의 이해 과목의 함희진 교수였습니다. 고맙습니다.